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서터입니다. 오늘은 제 부계정이 본계정보다 돈이 훨배나 많아요. 그래가지고 진짜 많네. 제가 여기 상점에 있는 어디 있노? 여기 스페셜 보급함을 사려고 합니다. 자, 스페셜 보급함 바로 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오? <clears throat> 네, 골드 AS50. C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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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급, B급, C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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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급, A급, B급, B급. 무난하게 나온 것 같네요. 그래도 진짜 많이 나왔다. 좀 이게 마음에 안 드네. 이건 마음에 들어. 껴볼까 한번? 리얼 무겁겠다. 우와, 14,000. 진짜 무겁겠다. 본계정보다는 더 좋은 것 같아, 이게. 이렇게 딱 끼면, 오, 멋져. 이건 얼마 안 남았지만. 끼면 뭐, 응. 엄마야. 등급전도 600, 530. 와. 자, 여러분들, 저는 이만 서터였고요. 다음에도 제가 더 재밌고 알차게 한번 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다음에 만나고, 다음에는 더 보석 모아서 재밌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. 그럼 이만 안녕.